어, 어, 뭐지? 어, 누구냐? 에이, 뭐야? 음. 자, 얍! 어, 아, 배고파. 혹시 슬라임도 먹을 수 있나? 어? 어, 사과다. 아, 할 수 있을까? 응? 응? 어, 됐다. 아, 어? 어, 아. 자, 아, 요 근처가 맞는데. 음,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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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<laughs> 홍이 보러 왔어?
아, 아니, 저는 파란 친구를. 에이, 어,
<laughs> 아, 저 말입니까?
아, 아니, 사, 사실 빨강. 아,
역시 나였어! 자, 그럼 술래잡기 하자.
아, 라임아, 뒤로 물러나 있어. 어,
어쩔 수 없군요.
어,
자, 그럼 술래잡기 시작합니다.
제발, 제발.
어? 어?
이야! 홍이랑도 놀아! 자! 야! 하! 예! 하! 자! 잡았다!
어? 라, 라임아! 안 돼!
차! 어? 저, 정답!
여기다!
뭐야? 너 어디 간 거야? 어디야? 당장 나와! 어?
라임아! 라임아. 어, 어, 어? 라, 라임아? 어, 라, 라임이가 여러 마리? 아, 다행이다. 살아있어서. 가자, 라임이들아. 다들 이름을 새로 지어줘야겠네. 음, 뭐가 좋을까? 라도리, 라순이? 아, 그래! 라붕이.
가, 갔습니까?
아, 온다, 온다!
조심하십시오.